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특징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조금 전에 오늘 시장의 특징주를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아까 2시간 전에 찍어 드렸죠. 2시간 전에 찍어 드렸는데 아까 11시 상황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설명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중심에 있었던 거는 어차피 전쟁재건 관련주가 어저께 시간에서 움직였었기 때문에 전쟁재건 관련주에 쏠려 있었는데, 저는 오늘 조금 여러분들한테 특징적인 섹터가 바이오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자, 제가 바이오를 좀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아까 요 영상을 좀 보세요. 아직 전쟁 재건이나 네옴시티 관련주 아직은 한 번 더 파동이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영상이요. 그리고 바이오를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특징주 제가 바이오들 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기에서 이제 특징적인 종목 하나씩 하나씩 찝어 드렸죠. 그 중에서 유틸렉스, 그리고 유틸렉스 얘도 21선 손절 잡고 대응해 보세요. 자, 이렇게 21선 손절 잡고 대응해 보시라고 그랬고요. 여기에 좀 이런 식으로 제가 괜찮은 종목들 이렇게 해놨는데 오늘 다 바이오들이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니너스 뭐 다 요거 차트가 다 괜찮거든요. 지금 제가 다 찝어드렸던 종목입니다. 피플바이오도 오늘 이렇게 아직 더 갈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에클론이랑 유틸렉스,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쌌는데요. 여러분들 요거를 보세요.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바이오가 왜 갈 것이라고 이렇게 오늘 특징적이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제가 한 번은 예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라 그랬죠? CPI 결과가 이제 하락하게 되면은 금리 속도 조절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고요. 금리가 인상되면 가장 안 좋게 되는 섹터가 바이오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을 빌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금리 인상이 이제 어느 정도 속도 조절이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이제는 바이오 쪽에서 바닥에서 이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요 CPI가 조금 하락하는 수치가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왜냐하면은 금리 조절 속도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바이오가 세력들이 들어오는 게 보였어요. 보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거 나스닥이 이렇게 하락하지 않을 거라고 예상한 것도 그런 의미에서 제가 그런 것들이 보였거든요. 만약에 다우가 이렇게 올렸다라는 것 자체가 얘를 밑으로 빼지 않겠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신호라는 거는 더 이상 금리를 이렇게 쭉쭉쭉 0.75%로 계속적으로 일관되게 이렇게 이제 자이언트 스텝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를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바이오들이 이렇게 가는데 그 중에 유틸렉스가 이렇게 한번 쌌습니다. 이제는 못 보신 분들은 여기 한번 했죠. 또 이렇게 한번 눌리면 잡아보세요. 나 이제 횡보하던 거를 이렇게 올렸어. 이제 내려가면은 thank you 하고 잡으시면 됩니다. 요거 추세 흐름이, 얘는 가면은 좀 더 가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10,000원은 넘지 않을까요? 나중에 눌린 다음에 여기 이제 저항을 받고 있거든요. 요 선에 저항 받고 좀 눌리면은 다시 한번 쏘는 흐름 요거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오들은 한 번 더 볼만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수익 많이 드렸던 박셀바이오 여기에서 제가 분석해 드렸죠. 요거 드셨는데 얘도 한 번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 올리네요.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다음 주 특징주 또 말씀드린 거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 관련주죠. 얘네들 바닥에서 한번 쏠 수 있지 않을까. 얘 베셀은 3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간다. 요거 뭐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드론 관련주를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드론 관련주 제가 뭐라 그랬죠? 드론 관련주는 네옴시티 관련주로 연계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예전에는 대장이 요거 네온테크가 가장 이게 활발하게 이렇게 삐쭉삐쭉하기 때문에 얘가 셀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오늘도 한 8%? 9% 정도 쌌습니다. 얘네들 저는 이 61선만 안 깨면요, 저는 이렇게 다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기 드론 관련주들 제가 다 요거 수익을 또 드렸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올라간 것들 보시지 마시고요. 저는 원전이 지금 아직 안 죽었어요. 아까도 원전 보라 그랬는데 좀 올랐네요. 아까보다. 자, 아까 2시간 전보다 이만큼 올랐네요. 지금 많이 올랐네요. 지금 원전주들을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까도 원전주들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원전주들이 저는 얘네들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삐죽했다가 웨스팅하우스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죠. 계약 체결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이렇게 끝날 거냐? 아니라는 거죠. 저는 여기까지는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적어도 여기까지는 갈 것이다 라고 지금 파동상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하고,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한번 먼저 가져가 보세요. 저는 한번 내년 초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원전 같은 경우들은요, 폴란드 있죠. 폴란드 있고 사우디 빈살만 오죠. 그러면 사우디 있고요. 그 다음에 체코도 있습니다. 내년 아마 6월 달인가요? 아마도 6월인가 체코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6월이 아니라 1월 달이요. 1월 달. 그때쯤에 아마 체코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은 한번 이렇게 여기 이런 식으로 한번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삐죽했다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원래는 얘네들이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가 이집트의 실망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내려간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만약에 이제 원전이라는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여기를 밀고 있잖아요. 밀고 있습니다. 방산 플러스 원전으로 지금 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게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이렇게 오르려고 했는데 이집트가 빠그러지면서 얘가 실망 매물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바닥에서 한번 들어 올린 이유는 이제는 다시 추세 전환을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원전 한번 요거 관심 깊게 보시고요. 그리고 로봇주도 한번 보세요. 아, 오늘 이것도 다 수익 드렸네요. 제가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그랬는데 SPG도 그렇고 SPG가 좀 대장처럼 움직인다 그랬고요. 얘는 오늘 좀 눌리네요. 얘도 차트가 괜찮은데 두산이.
두산은 투신이나 얘네들이 조금 나가는데 그래도 얘도 한번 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얘가 먼저 움직였거든요, 다른 로봇주보다. 그래서 한번 눌리고 있는 것 같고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 가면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아무튼 로봇주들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지금 오늘 자율주행 보시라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넥스트칩이 좀 강하게 또 이렇게 들어 올렸네요. 넥스트칩 이렇게 올랐잖아요. 다시 눌릴 때 한번 잡아보세요. 얘 바로 못 가, 바로요. 잠깐만요. 바로 못 갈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세력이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어요. 이 61선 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고 지금은 늦었으니까 눌릴 때 한번 이렇게 잡아 보시면은 좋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따라 붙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따라 붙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자율주행 관련주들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순환매성으로 뭐 여기 남성이 이렇게 쏘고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나머지 주들도 지금 하는데 i3 시스템 한번 볼까요? i3 시스템이 얘가 자율주행도 그렇고 방산에 저기 뭐죠? 유도탄 이렇게 그거 관련주이거든요. 얘도. 그래서 얘도 괜찮은 기업인데 좀 자꾸 죽네요. 근데 세력은 안 나왔거든요, 지금. 제가 요거는 나중에 여기 장기선 한번 뚫으시면 보세요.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출도 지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수익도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얘는 나중에 좀 이렇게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요 위에서 눌릴 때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단은 파동을 확실하게 안전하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걸 좀 보세요. 들어 올린 다음에 눌릴 때 보시면은 얘 괜찮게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런 것들 보시고 수소도 지금 눌릴 때 한번 보세요. 한 번 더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 원전은 차트가 다 똑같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다 이렇게 눌렸다가 삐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준비 중이다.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원전 관련주 좀 한번 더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계속 고점을 찌르면서 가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